Hey, huh? No matter where you go, 그 어디 봐도 yeah, the pretty boy is Lincoln. Uh-huh, you know, I know, you know, I know. I'm good, I'm hot, I'm fresh, I'm fly. 나 같은 애 처음 봤대. 본 순간 느낌 어때? 수많은 사람 그 속에서도 유별나게도 빛이 났대. 날 따라 돌아가는 고개, 나로 꽉 차버린 두 눈에 말을 걸까 말까 망설이는 모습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 햇살 나를 비추는 spotlight, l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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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otlight, light, light, light. 나만의 그대 머릿속에 headlight, light, light, light. 꿈을 꿔도 내가 보이게 될 거야. 고민은 stop it. 다가와 baby come on. 너에게 사뿐사뿐 걸어가 장미꽃을 꺾어서 그대에게 안겨줄 거야. 깜짝 놀래줄 거야. 사뿐사뿐 걸어가 그대가 잠들었을 때 살며시 안아줄 거야. 깜짝 놀래줄 거야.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.
아, 첫 번째. <laughs> 자, 미국 대표 링컨이었습니다. 예. 자, 우리 링컨 이쪽으로 좀 나와주시고. 자, 지금 해준 노래가 뭐죠?
사뿐사뿐이요.
사뿐사뿐 우리 걸그룹 댄스를 보여줬는데 아까 그 깜찍한 표정하고 동작 한 번만 더 보여줄 수 있어요?
네. 사뿐사뿐 걸어가 사뿐사뿐 걸어가 장미꽃을 꺾어서
아, 정말 귀엽습니다. 자, 우리 심사위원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예뻐해주세요. 예뻐해주세요.
자, 그럼 심사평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 심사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그 링컨 군의 그 고- 이가 cats 고양이 분위기 어떤 느낌을 주지 않았습니까?
네.
그, 그 옆에 나왔던 그 언니들 있지 않습니까?
아, 백댄서분들.
네, 언니들.
예?
<laughs> 잠시만요.
왜요?
어, 그래요?
아, 뒤에서 언니들은 조금 뭔가가 밸런스가 맞지 않았어요.
예.
언니의 선택이 잘못됐다.
아, 오히려 시선을 약간 뒤에 두 분에게 뺏겼다.
그렇죠, 그렇죠. 아니, 아, 맞지가 않았어.
아. 네.
서로.
어, 조합이 안 맞았다라는,
조합이 안 맞았던 거죠.
우리 제이와이피의 잭슨 씨는 어떻게 보셨어요?
예, 평을 해주셨네요.
와, 김 넘쳐요. 그냥 너, 너, 너 갓세븐 해라. 그냥. You did very great. I'm so 뭔지 알지?
바로 지금 갓세븐 해도 된다고, 멤버 해도 된다고.
네네.
우리 그럼 에스엠을 대표해서 써니 양은 어떻게 보셨어요? 음.
저 사심 담아서 부탁 하나만 해도 돼요? 사심 담아서 링컨이한테 윙크 한 번만 받고 싶은데.
아, 링컨 받, 아, 윙크 받고 싶다고요?
예.
자, 우리 써니 누나한테 윙크?
나도, 나도, 나도.
네.
잭슨에게도요?
아, 그래요.
알겠습니다. 첫 번째 무대는 우리 미국 대표 링컨 군이었습니다.